오늘은 오일 파스타에서 제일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. 에멀전 시작합니다. 보통 오일 파스타에서 에멀전이라고 하는 건 미리 향신료 등을 볶고 간을 해놓은 오일에 물을 넣어서 소스로 만드는 거잖아요. 근데 기본적으로 물이랑 기름은 섞이지가 않아요. 그거를 강제로 섞어서 소스로 만들어주는 걸 에멀전, 유화 또는 그 과정을 만테까레라 그러는데 뭐 어쨌든 이 기름을 물에 어떻게 섞냐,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물과 기름을 섞는데 도움이 되는 전분을 소스에 넣어준다. 두 번째, 적당한 온도에서. 세 번째, 집게나 주걱으로 빠르게 저어주거나 팬을 열심히 흔들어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 내용을 바탕으로 오일 파스타에 적용해 볼게요. 파스타가 이, 삼 분 정도 뒤면 익겠다 싶을 때 팬으로 옮겨주시고, 파스타에서 전분이 빠져나온 면수와 함께 이, 삼 분 정도 소스팬에서 익혀주면서 전분을 추가적으로 소스에 빼줍니다. 팬이 너무 뜨거우면 유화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불은 꺼주시고, 가스레인지 밑부분도 뜨겁기 때문에 팬을 공중으로 띄워주시고 집게로 빠르게 섞어주시면 보세요. 잘 되죠? 이 상태로 그릇에 면 담고 드셔보시면 됩니다. 오일 파스타는 이렇게 에멀전 하시면 돼요. 어때요? 참 쉽죠?